이 정화자 시설은 전사인격을 인공지능으로 전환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탈다림 포로가 문제를 일으킨 후 가동이 중단되었죠. 그의 인공지능이 다수의 시스템을 감염시켰는데 이를 복구하려면 그대 도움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적 저그 무리와 마주침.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겸허하게 나의 이름을 선택하겠나. 이제 탈란다르라 불러주게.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첫 번째 위치를 확보했습니다. 아쉽게도 탈다림은 상당히 꼼꼼했군요. 다른 보안 단말을 찾아가야 모두 정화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의 정
탈다림은 홀로그램 경비병을 변형하여 자기가 생전에 싸워본 전사의 형태로 바꿔놓았습니다.
적의 공격 목표 군락지. 다가오는 적들을 제거해야 함. 무관 방어구를 사용할 준비가 됐다. 우리의 적은 불타리라. 누구도 날
곧 다음 보안 단말로 이동해야 합니다. 어서 준비하십시오.
우리가 안전을 보장한다. 부탁인가? 예. 신관.
수송선 이동 중.
명령을 난 전투에 굶주렸다. 전투에서 적을 만났다.
보안 데이터를 복원합니다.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은 나의 검을 두려워할 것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첫 번째 차소는 굴하지 않으리라.
탐사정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신관.
이건 수송선에 불과합니다. 공격을 막아줄 보호막이 없습니다.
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복구 작업이 절반 지점에 도달했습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더 필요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나다갈라.
이 진화탑은 한때 유용한 방어 설비였습니다. 이젠 제 작업을 방해하기만 하는군요. 제거해 주십시오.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벌이자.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명령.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받고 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첫 번째 차소는
대양용기병 가동 완료.
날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업그레이드 완.
시스템 무결성 검증 완료. 이곳은 다시 온라인 상태가 되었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내 후에 서겠다.
첫 번째 자손은
재생 시작. 병력을 치유하겠음.
수송선이 거의 준비되었습니다. 곧 세 번째 단말로 이동합니다.
완료.
이제 다음 단말을 향해 이동합니다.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적 다가오는 중. 군락지 방어해야 함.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누구?
흥미롭군요. 데이터 핵 중 하나에는 아직 탈다림이 침투하지 못했습니다. 이들 인격을 복구해 주신다면 정화자를 대표하여 감사드리겠습니다.
소리 어?
적 재생 능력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그대의 뜻이 확실해졌다. 아이어를 위하여 듣고 있어. 말하라.
보안 단말에 접근하여 데이터를 초기화합니다.
형제들이여 오라. 나와 함께 영광의 전투를
첫 번째 자손은
도움이 필요합니다.
벌이자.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시스템의 방어 기능이 절 공격하고 있습니다.
듣고 있어. 말하라.
적과 마주쳤다. 벨란의 영광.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모든 병력 내 위치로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연구 완료. 업그레이드.
몸관 팔다리 다시 싸운다.
탈다림은 잔혹하지만 영리하진 않습니다. 이 데이터 핵은 아직 발견하지 못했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관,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이 우리 데이터 핵을 노리고 있습니다. 서두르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이, 아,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최전방 배치 중. 신속하게. 아이어를 위하여.
데이터 핵이 위험합니다. 대응해야 합니다.
망설임 없.
탈다림이 변형했던 부분 중 사분의 삼을 덮었었습니다. 조금만 버티십시오. 정말 다행이군요. 또 하나의 인격을 구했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이, 아토.
이 인격은 이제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데이터 확보. 이 보안 단말에서 오염을 제거했습니다. 당신이 노력해주신 덕분에 이들 전사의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델람의 영광을.
명예가 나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신관.
경고. 곧 다음 위치로 이동을 시작합니다.
목표를 위협하는 일 모두 처단할 것이다. 확인.
전진합니다.
관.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임무를 마치러 돌아왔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
업그레이드 완료.
난 임기병으로 다시 태어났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적들이 몰려온다. 전투를 준비하라. 누구도 날 방해 못한다. 적다. 조용히.
은폐 유닛 발견. 탐지 필요함.
아다. 전쟁 인도자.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날.
보안 시스템 재구축을 개시합니다. 시간이 다소 소요됩니다. 적대 세력이 제 위치에 배치되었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적의 재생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아이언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해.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하면 아이
시스템을 절반가량 탈취했습니다. 네, 이게 최선을 다하는 겁니다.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이
탑의 공격 때문에 일시적으로 시스템이 중단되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해.
재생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델람의 영광을.
오염된 시스템이 이십오 퍼센트만 남았습니다.
아르타니스의 검이다.
저 진압탑을 처리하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무슨 부탁인가? 듣고 있어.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아이어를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적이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힘든 일이었지만 이곳의 모든 것을 초기화했습니다.
델람의 영광.
하늘에서 을 감독하겠다. 라라라. 신관. 그대의 뜻대로. 무슨 부탁인가?
최종 단말로의 이동 경로를 확인합니다. 곧 출발합니다.
첫 번째 굴하지 않으리라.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난
이동합니다.
적 재생 능력.
제 동족 정화자가 이 데이터 핵에 저장되어 있습니다. 가능하면 회수해 주십시오.
교전 중입니다.
델람의 영광을,
제 동족을 또 한 명 구해주셨군요. 데이터 핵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대의 뜻.
이 정화자는 이제 무사할 겁니다. 기존 보안 프로토콜을 복원합니다. 잠시만 기다리세요. 좋습니다. 이 데이터 핵에서 정화자 인격을 구해냈습니다. 탈다림이 계속해서 절 파괴하려 합니다. 막아주시겠습니까?
재생 시작.
망설임 없다.
병력을 치유하겠음.
신관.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또 다른 진압탑이 감지되었습니다.
델람의 영광을,
엔타로 아드.
탑의 방해를 받고 있어 작업을 계속할 수 없습니다.
영광스러운 전투를 맞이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적의 진압탑이 가동되었습니다.
교전 중입니다.
탑이 사격을 중단했습니다. 제대로 되는 게 있긴 하군요.
명.
시스템의 오십 퍼센트에 대한 통제력을 되찾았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벨람의 영광을.
동맹이 교전 중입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다수의 진압탑이 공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차단해야 합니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동맹이
믿기 힘드시겠지만 작업이 거의 끝났습니다. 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잘하셨습니다. 계속 부탁드리겠습니다. 탑의 공격으로 인해 작업이 중단되었습니다.
난
공격받고 있습니다. 도와주시겠습니까? 진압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첫 번째 자손은 굴하지 않으리라.
시스템 분석 중. 탈다림 인격의 흔적이 없습니다. 마침내 그자를 없앤 것 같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 여러분.